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타작입니다. 오늘은 팔봉수로 패턴 파악 이 탄을 촬영하러 왔고요. 보시다시피 여기 이렇게 샘물 유입구가 있고 음, 주위를 좀 둘러보면 수초지대가 이렇게 형성된 곳입니다. 지금 상황이 어, 화면은 잘 안 보이지만 수초에 완전 바짝 밀착하여 노싱커를 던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다 잠기고 액션을 조금씩 조금씩 주니까 바로 느낌이 오더라고요. 얼굴 비추기 전에는 힘이 좋아서 좀 사이즈가 큰 놈인 줄 알았습니다.
노싱커 제블린 검정색에 잡았습니다.
또 같은 방법으로 풀에 바짝 붙입니다. 그리고 똑같이 조금 기다리다가 액션은 살짝만. 그러니까 바로 입질이 왔죠. 제가 저러고 있는 이유는 그 물고기 아래 턱이 많이 찢어졌더라고요. 제가 잡아서 그런 건 절대 아닌 것 같고요. 저는 위턱 쪽에 물렸으니까 다른 낚시꾼들에 의해서 그런지 일부러 그랬는지 자연적 현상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.
나이스.
어설프게 마무리하게 되었네요. 그래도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. 이제 열두 분만 더 하면 백 명이 됩니다. 그리고 다음 편은 버징 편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